가압류 이의 항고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? 가압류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채무자는 법원에 이의 신청을 제기하여 가압류의 취소 또는 변경을 요청할 수 있으며, 이의가 기각될 경우 즉시항고를 통해 상급법원의 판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. 1. 가압류 이의 신청. 채무자는 가압류 결정이 내려진 법원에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여 가압류의 필요성이 없거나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가압류가 부당함을 입증할 서류 및 증거자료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. 법원의 심리 및 결정. 법원은 이의 신청을 검토하고 필요할 경우 심문기일을 지정하여 양측의 의견을 청취한 후 가압류 유지, 변경 또는 취소 여부를 결정합니다. 3. 즉시항고. 만약 법원이 이의 신청을 기각하거나 불리한 결정을 내렸다면 결정이 고지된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즉시항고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즉시항고는 상급법원에서 진행되며 하급법원의 결정이 부당하다는 점을 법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. 4. 항고심 판단.